어, 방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어, 주피터에서 어, 주피터 요런 주피터 환경에서 내가 로스의 기능들을 테스트하는 것은 어, 매우 유용하고 편리합니다. 그런데 아까 보였듯이 토픽을 연달아 들여다보는데 어, 이 블럭에서 계속 무한히 멈춰 있으면 나머지 코드를 실행할 수가 없으니까 어, 한 번만 받아보는 것도 또 문제가 있습니다. 어, 처음 뭐냐면 우리가 로봇을 많이 쓰니까 로봇이 움직일 때 첫 번째 토픽에서 뭔가 나올 리가 없거든요. 뭐 조금 움직이다가 나오고 이래야 되니까 이제 토픽을 받아들이는 횟수를 제한하려고 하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아주 쉬운 방법이 카운터를 이용하는 겁니다. 어, 함수는 한번 실행되고 나면 없어지는 거니까 함수 밖에서 이렇게 변수 하나를 선언하고 그걸 글로벌로 가져오면 돼요. 그리고 요걸 하나씩 실행 증가시키다가 아, 그게 일정 숫자 이상 넘어가면 exception을 발생시키도록 하는 거죠. 어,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어, 이제 다시 어, 커널을 다시 시작하셔야 됩니다. 예, create subscription 하시고요. 스핀 하면 지가 알아서 멈추는 거죠. 간결하게 어, 들여다보다가 이렇게 뭐 데이터 구조 파악하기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하는데 조금 더 편리합니다. 아까 실행해 놓은 코드죠. 어, 저, 제가 커널을 재시작했단 말이죠. 여기에서 여기에 어, cnt 카운터예요. 카운터를 영으로 두고 어, 여기에서 그 카운터 변수를 어, 이제 글로벌로 선언해서 함수 안에서 쓸 수 있도록 가지고 오고 어, 실행될 때마다 일씩 증가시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뭐 군더더기들은 싹 제거하고 좀 간결함을 가져가기 위해서 네, 해서 그냥 뭐 보기 좋으라고 하는 몇 가지 어, 문법을 살짝 넣어서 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x 어, 데이터 점 x 네, 그리고 콤마 y는 데이터 점 y 뭐 여기까지만 들여다보도록 하죠. 그리고 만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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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가 삼 이상이면 삼 이상이면 어 exception 에러를 발생시켜라 라고 해두는 거죠. 어, subscription subscription stop. 네, 이렇게 발행을 해라 라고 이제 해둔 거죠. 어, 혹시 모르니까 커널을 다시 재시작할게요.
네, 지금 현재 turtlesim 실행 중이고요. 오, 빨간색이다. 아무튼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실행하고 저 spin once는 이제 안 하고 spin once는 안 하고 스핀을 걸어 볼게요. 짠. 잘 받아들였고요. 그죠? 잘 받아들였고 에러도 exception 에러를 발생시켜서 잘 멈추도록 했습니다. 예, subscription stop이라고 내가 말을 했으니까.